Hello everyone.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의 센스 있는 영어 표현은요. 요즘 같은 시기에 정말 필요한 표현이 아닐까 싶은데요. 기운이 없어 보이는 상대방에게 용기와 격려를 줄 수 있는 센스 있는 표현이에요. 우리에겐 내일이 있잖아. 내일은 괜찮아질 거야.
'Cause tomorrow is another day.
잘 들으셨나요? 자, 그럼 저 앨리스와 함께 연습해 볼게요. Tomorrow is another day. 뭐라고요? Tomorrow is another day. 네, 잘하셨어요. 우리 예전에 함께 연습했던 힘내, 기운내 이 영어 표현 기억하시죠? 뭐였죠? 네, Keep your chin up.
Keep your chin up.
Thank you.
Keep your chin up. 지난 시간에 배웠던 힘내, 기운내 이 두 표현을요, 같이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더 효과적으로 내 마음을 표현해 줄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함께 연습해 볼게요. 힘내, 기운내. 우리에겐 내일이 있잖아. Keep your chin up. Tomorrow is another day. 한 번 더요. Keep your chin up. Tomorrow is another day. 네, 잘하셨어요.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니까요. 여러분 모두 화이팅! Tomorrow is another day. 여러분의 영어가 입에서 자동 발사되는 그날까지 저 앨리스가 함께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봐요. See you later. Take care. 두부야, 두부야, 뭐 먹니?